안녕하세요, 에우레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온라인 게임을 하나 털어보려고 가져왔는데요. 지난 팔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사 일 동안 프리알파 테스트를 진행한 넥슨의 신작 게임 프로젝트 에이치피입니다. 저와 같이 콘솔로는 soloing, 피씨로는 파티 협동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을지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여러분과 의견을 나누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프로젝트 HP 털어보기 시작하시죠. 일단 서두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디까지나 프리알파 버전이기 때문에 게임의 퀄리티에 대한 기대치가 그다지 높지 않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 게임의 첫인상은 십육 대 십육의 대규모 전쟁을 유저들에게 맛보여주겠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배틀그라운드와 비슷하게 서른두 명이 모이기 전까지 유저들은 모의 전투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캐릭터를 필드에서 마음껏 조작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좋았던 점은 이 게임의 그래픽입니다. 요즘 게임들의 그래픽 퀄리티를 생각하면 엄청나게 뛰어나지도 그렇다고 기준 미달도 아니지만 게임의 색깔과 분위기를 나타내기에는 충분할 정도로 보여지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중세의 전투라면 무거운 갑옷을 입고 한 손에는 방패, 한 손에는 칼을 들고 돌격! 앞으로! 이런 느낌을 원하실 텐데 그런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갑옷의 광택, 무게감과 이동 또는 공격 시의 캐릭터의 모션이나 효과음, 타격감 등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플레이어가 조작하는 캐릭터의 무게감이 확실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공격이 히트 또는 가드 당했을 시에 이펙트나 효과음 모두 충분히 손맛을 느낄 수 있는 퀄리티였으며 추후에 패드의 진동 지원이나 콘솔판으로의 이식 또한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이었는데요. 이 부분은 콘솔을 메인으로 하는 유저들에게는 상당히 플러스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 게임이 상당히 빠르게 진행된다는 겁니다. 알파 당시 공개된 맵은 진격전의 모샤발크와 쟁탈전의 파덴 두 가지 맵이었는데요. 전장의 제한시간 십오 분을 다 쓴 게임이 거의 없을 정도로 게임은 상당히 속도감 있게 진행됩니다. 그 말은 즉슨 한 판 한 판이 늘어지지 않도록 개발사가 의도한 대로 유저들에게 전투를 계속 강요하고 있다는 말인데요. 게임 한 판의 무게를 줄여 유저들의 접근성을 높이는 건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탈주 용이성과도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추후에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조작의 편의성입니다. 물론 hack and slash 게임처럼 one button으로 슥싹슥싹까지는 아니지만 공격키, 방어키, 이동키, 특수공격, 화신, 변신 정도로 조작키는 상당히 단순화되어 있으며 플레이어도 일 대일 전투보다는 다대다 전투를 염두에 두고 움직여야 하는 만큼 전장을 탐험하는 데 있어서 조작이 불편하게 다가왔던 적은 없었습니다. 가드는 짧은 시간만 유지 가능하지만 방향 구분이 없으며 횡베기와 종베기를 구분해서 쓰는 것 정도 말고는 공격하는 입장에서도 별도의 조작키를 사전에 숙지해야 할 필요성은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다만 이 부분은 앞으로 파고들기 요소라는 양날의 검과 대립할 수 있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이제부터는 아쉬웠던 점입니다. 사실 알파라는 걸 염두에 두었던 터라 각 캐릭터의 밸런스가 맞을 거라는 기대는 애초부터 하지 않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인상에 남았던 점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참고로 화신 캐릭터는 논외로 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이름 그대로 화신이기 때문에 오히려 밸런스가 맞는 부분을 찾기가 더 힘들었고요. 때문에 베타 버전이나 추후 정식판에서 털어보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 같았거든요. 자, 그럼 원래로 돌아가서 이 게임의 영상만 보시면 중세 배경의 칼싸움 게임으로 생각하시기 쉽지만 실제로는 칼을 들고 서른두 명이서 벌이는 티피에스 슈터 게임에 가깝습니다. 단순하게 비약을 좀 보태면 칼든 오버워치 정도겠네요. 캐릭터에 따라 조금씩 편차는 있지만 공격하는 쪽의 타격 범위가 상당히 좁기 때문에 에임이 중요한데 상대의 에임을 흔들 수 있는 점프 성능이 무지막지하게 좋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거점을 점령하러 우르르 몰려가면 그곳에서 널뛰기판이 벌어집니다. 사거리 싸움이 중요한 게임에서 순간적으로 거리를 벌리거나 좁힐 수 있는 스킬이 전무하다 보니 점프로 상대의 에임을 흔들 수밖에 없고, 이렇게 점프 성능이 좋은 탓에 가드 성능이 상대적으로 약하다고 느껴지는데요. 물론 점프를 에임으로 따라오는 공격은 공중에서 가드하는 것 말고는 대처법이 없지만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공방 우위를 놓고 봤을 때 공격 쪽이 상당한 유리함을 안고 들어가기 때문에 공격하는 입장에서 점프를 먼저 질러 놓고 상대방의 칼 방향을 보면서 공격을 할지 방어를 할지 선택해도 선공 쪽이 유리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반대로 가드 후 카운터를 노리고 싸움에 임한다면 사방에서 오는 상대의 널뛰기 공격에 탈탈 멘탈이 털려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가드의 실용성 문제로 인해 가드 또는 공격 보조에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들의 약화는 피할 수 없었는데요. 가디언은 상시 방어를 할 수 있지만 공격을 방어했을 때 스태미너를 소모하며 방어 후 카운터를 노린다고 해도 짧은 사거리 때문에 사방에서 오는 블레이드의 널뛰기 공격을 버텨낼 재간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스모크는 유일한 힐러로 방어 스킬 자체가 없으며 전방의 적을 밀어내는 생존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전방 한정 스킬이기 때문에 사방에서 오는 적을 따돌릴 수 있는 수단이 사실상 전무합니다. 그렇다 보니 대규모, 소규모 전투에서 고르게 성능 발휘를 할 수 있는 공격 특화의 고해머와 블레이드로 파티를 구성하면 상당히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거리 유지에서 오는 심리전 외에는 공방의 긴장감이나 필드 전술 등은 모두 널뛰기 블레이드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은 규모에서 오는 리스크입니다. 제작진은 십육 대 십육이라는 대규모의 전쟁, 전투를 보여주기를 원했지만 충분한 유저 풀이 확보되지 않는다면 매판 첫 번째로 서른두 명이라는 인원을 모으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며, 두 번째로 그 인원을 다 모아서 시작해도 중도 이탈자에 대한 페널티 또는 남은 구성원들이 느끼는 불합리함에 대해서는 심도 있는 고민을 개발사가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머릿수에서 오는 이점이 상당히 큰 게임이기 때문에 단 한 명의 공백도 큰 격차로 벌어질 수 있으며, 알파 버전 기준 첫 번째 이탈자의 발생으로 남은 유저들의 동반 이탈 현상은 인게임 내에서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작진이 정한 규모가 자신들의 발목을 잡는 족쇄로 다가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정비가 오픈 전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유저들이 게임을 지속하는 데에 큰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 부분은 개발사의 현명한 대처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무리를 해볼게요. 과연 이 게임이 피씨와 콘솔 유저를 전장으로 합류시킬 만큼 충분히 매력적인 게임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제 생각은 잠재력은 충분히 있는 게임이다. 하지만 과연 그들이 하고 싶은 것을 전부 다 넥슨이 하게 해줄 것인가에 대한 불신이 더 큰 것이 사실입니다. 알파 버전만을 해보았을 때도 대다수의 유저들의 반응은 그래서 과금 요소는? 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소위 쓰리엔이라고 불리우는 대한민국의 대기업 게임 개발사들에게 수도 없이 당해왔으며 그들에 대한 불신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도중입니다. 이 정도의 개발력을 가지고 있는 자회사인 데브캣을 넥슨이 하고 싶은 거 그래 마음대로 해봐라 라고 풀어줄 가능성은 이 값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영으로 수렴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부디 프로젝트 에이치피가 넥슨답지 않은 넥슨 게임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날이 오길 바라며 지금까지 에우레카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